자, 오늘 이 삼성전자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이 삼성전자가 역사적인 신고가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죠. 어, 지금 연속해서 강한 상승이 나온 시점에서 사실 외국인들이 이 삼성전자를 더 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이 외인 수급이 중요하다. 얘네들이 세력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지속해서 삼성전자를 올린다면 이 삼성전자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우리가 삼성전자 목표가를 어디로 설정을 해야 되는지를 오늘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이 삼성증권에서 나온 리포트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십육 년 요 반도체 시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이냐. 자, AI 응용처 확장, 그리고 컴퓨팅 수요가 빠르게 어떻게 됩니까? 증가하면서 속도가 붙는다. AI 거품 리스크에 대해서 사실 이십칠 년까지는 이 부각될 가능성이 현저히 낮은 편이다. 지금 결국에는 에이아이의 꿈을 이루려면 엄청난 뭐가 필요합니까? 인프라 자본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알오이가 반드시 증명이 되어야 되는데, 물론 이 알오이를 맞추지 못해서 무너지는 인프라 기업들도 생길 수는 있겠죠. 근데 여기서 방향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when, 시기가 중요하다. 제가 말씀을 드렸죠. 삼성전자 요 캐파 가치가 재평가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다른 기업 대비, 그러니까 똑같은 돈을 버는 반도체 기업 대비해서 삼성전자는 너무나도 지금 저평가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사실 요 에이치비엠 때문에 이익의 격차가 만들어졌는데 이걸 지금 따라잡고 있죠. 상향 평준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범용 디램의 가치도 올라가고 있고요. 자, 에이치비엠 포 같은 경우에도, 에이치비엠 시장 같은 경우에도 이 외국계 리포트에 따르면, 물론 이건 예측입니다만 이십칠 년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따라잡을 수 있다라는 리포트도 나와 있어요. 그만큼 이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빠른 점유율 회복이 가능하다라는 거고, 일반 디램 쪽에서도 캐파 증설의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육 년 또한 삼성전자의 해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에게 엄청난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삼성전자가 지금 이제 십이만 원, 그리고 이제 십삼만 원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어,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들이 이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기관 쪽에서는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지만 결국의 핵심은 뭐다? 이 외인들이다. 외인들. 외인들도 팔다가 오히려 삼성전자 칠 퍼센트 강한 상승이 나오는 시점에서 물량을 쓸어 담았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 중요한 게 이 삼성전자 이번 사 분기 실적입니다. 이 사 분기 이제 실적이 잠정 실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돌아오는 목요일 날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잠정 실적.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사 분기 실적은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훨씬 더 좋을 거란 말이에요. 작년 대비해서. 그러면 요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또 월, 화, 수 올라갈 수 있겠죠. 그리고 실적 발표 이후에 또 일 분기나 이제 이 분기, 그러니까 내년에 실적 반영을 통해서 또 이 기대감으로 주가를 올릴 수가 있겠죠. 이십육 년뿐만 아니라 이십칠 년까지 성장을 할 거니까. 그래서 요 실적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된다. 요 일정이 있다라는 거, 일월 팔일 날 잠정 실적 발표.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되고, 지금 시장이 반응하는 핵심이 메모리 사이클이다라는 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계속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메모리 가격이 이제 더 이상은 떨어지지 않을 거다라는 시각이 늘어났다라는 거. 그리고 삼성전자는 지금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 글로벌 경쟁사 대비해서. 같은 반도체 회사하고 같은 돈을 버는데 너무나도 싼 가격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역사적인 신고가 구간에서도 외인들의 수급이 유입이 될 수 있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주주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같이 대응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죠. 종목이고, 제가 여기서는 이 타점을 잡아드릴 거예요. 타점. 여러분들이 지금 아직 이 올라갈 구간이 많이 남아있는데 고점까지 잘 끌고 가실 수 있도록 목표가 설정, 그리고 저점 눌림목이 나왔을 때는 밑에서 잘 매수하실 수 있도록 이런 부분들 정확하게 가격으로 공유를 드리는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삼성전자 중요한 일정이나 반도체 관련된 정보들도 여기서는 가장 먼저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믿고 따라오신다면 요 삼성전자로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 어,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릴 자신이 있다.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문자로 삼성, 어, 삼성이라고 이 두 글자만 제 번호 공일공 구팔공육 사칠육일 번호로 남기시면 빠른 답장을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뭐 돈을 받거나 돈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을 하시고요. 대신에 무료인 만큼 구독 버튼과 이 좋아요 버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제 번호로 삼성 어, 구팔공육 사칠육 일 번 남기시면 답장 보내드릴 거고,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을 하셔야 돼요. 제가 요 자료 하나를 준비를 했는데 여기 안에 정말 어렵게 구해온 종목, 제가 찾아온 종목 매집주를 하나 넣어놨습니다. 이게 이십육 년 여러분들 계좌를 바꿔줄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을 해요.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는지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매매가 뭐예요? 이 매집주를 출발하기 직전에 사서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실현하는 것을 저는 가장 좋아합니다. 이게 안전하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이 종목을 찾아서 지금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저 차트부터 재료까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고, 이건 일단 말씀을 드리자면 삼성전자 반도체 장비주입니다. 그래서 이게 월봉 차트인데 제가 좋아하는 박스권이 형성이 됐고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터져줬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거래량이 뭘 의미를 하냐? 전에 쌓여 있었던 이 매물을 소화함과 동시에 매집을 했고 지금 월봉상에서 저점 추세를 서서히 높이면서 월봉 박스를 뭐 할 준비? 돌파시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기적으로 매집이 확인이 됐고 유통 비율이 이십오 퍼센트예요. 이미 세력들이 뭐하고 있다? 물량을 장악하고 있고 이미 기업 분석도 끝났죠. 사 년 연속 흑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빅테크 기업과 공급 계약을 논의하고 있어요. 어떤 부분에서? 반도체. 제가 이십육 년 계속 반도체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반도체 장비주입니다. 그래서 AI 패권 경쟁이 지금 심화가 되고 있고 메모리 확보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종목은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재료와 모멘텀 그리고 매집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단기 최소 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가능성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걸 좀 보여드릴게요. 이 메모리 반도체 valuation이 이제 재평가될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필연적으로 AI 경쟁은 심화가 될 수밖에 없고 그에 따라서 capa 투자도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디램이나 낸드 가격도 마찬가지겠죠. 수요는 지금 급증을 하는데 보다 공급이 부족하다. 그래서 AI 반도체 쪽은 흔들리더라도 우리가 계속해서 끌고 가야 되는 섹터 중 하나인데, 결국에 여기서 누가 돈을 많이 버느냐. 자, 금을 캐는 사람보다 곡괭이를 판 사람이 더 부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 AI 시대, 반도체 시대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포트에, 여러분들 계좌에 꼭 소액이라도 담겨 있어야 되는 종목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거 놓치시면 여러분들 진짜 후회하실 수밖에 없어요. 반도체 슈퍼사이클은 절대 이십육 년에 끝나지 않습니다. 삼십 년 지금 세계 반도체 시장 일조 달러를 돌파할 전망이고, 특히 생성형 AI 서비스의 폭발적 증가로 인해서 이 서버, 네트워크용 반도체는 연평균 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AI 반도체의 심장인 에이치비엠, 그리고 이 초미세 공정이 앞으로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데, 미래 반도체 시장에서 이제 요구될 극한 미세화, 그러니까 설계가 점차 어떻게 됩니까? 복잡해진단 말이에요. 고집적화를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기존 이유브이 장비를 뛰어넘는 차세대 반도체 기술 장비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비주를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곡괭이 시장 우리가 먹어야겠죠. 삼 년 연속 성장을 하고 있고 이십육 년 역대 최고치 경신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가파른 성장세로. 그래서 반도체 제조 투자에서 삼 년 연속 성장이 예측이 되고, 이는 세계 경제를 지원하고 기술 혁신을 주도하는 우리 산업의 중요한 역할을 두리안 개성. 그래서 결국에는 뭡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먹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든든한 거함이라면 우리가 매수할 이 종목은 뭐다? 날렵한 전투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계좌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이 종목, 반도체 장비주, 제가 지금 말씀드릴 이 종목만큼은 여러분들 계좌에 꼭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매집도 확인이 됐고 재료도 확인이 됐고 기업 분석까지 끝난 이 종목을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전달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제 번호가 나와 있는데 문자로 선물, 어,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제 선물이니까 구독 버튼과 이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 전투기를 여러분들은 꼭 포트에 포함을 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단기적으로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거 여러분들 포함을 해두지 않으시면, 이 전투기가 여러분들 없다면 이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크게 승리할 수 있는 이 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놓치게 된다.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 돈을 받거나 돈 요구하는 거 전혀 없으니까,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구독 버튼과 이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번호 구팔공육 사칠육일 번으로 선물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요 종목과 그리고 매수 단가, 목표가까지 답장을 드릴 겁니다. 어, 이 종목명 그리고 타점, 앞으로 어떤 흐름이 나올지 그리고 어떤 재료, 일정이 준비가 되어 있는지까지 제가 문자를 통해서 바로 발송을 드릴 거니까요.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팔공육 사칠육일 번 문자로 선물 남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